안녕하세요. 충남본부 한영신 기자입니다. 나는 정치의 현장을 지나온 사람입니다. 정치는 말로 시작되지만 결국 기록으로 평가받습니다. 정책은 사라질 수 있어도 기록된 역사는 지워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나는 말보다 기억을 남기는 언론의 역할을 무겁게 생각합니다. 대한독립방송은 권력의 편이 아니라 시민의 편에서 지역의 삶과 역사를 기록해 왔습니다. 그 기록은 행정이 미처 담지 못한 현장의 목소리였습니다. 천안시에 당부합니다. 공익적 지역 언론은 관리의 대상이 아니라 동반자입니다. 비판을 감당할 수 있는 도시는 이미 성숙한 도시입니다. 대한독립방송에도 말합니다. 흔들리지 마십시오. 정치가 바뀌어도 기록은 남아야 합니다. 당신들의 기록이 천안 민주주의에 보이지 않는 기둥입니다. 감사합니다.